바로 스턴 건 들고 뛰어갑니다. 야, 이 새끼야, 스턴 건 들어. 씨발, 이건 아니지.
기다려봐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스턴 건 좋지.
흐아!
으아!
근데 경찰 어디?
야, 근접은 아니지, 근접은 아니지.
근접 안 해, 근접 안 해. 누가 치사하게 근접을 해.
너요, 너, 씨발.
어떻게 알았지?
<laughs>
나 치사한 새끼야. 나를,
굴렀는데.
<laughs> 나 치사한 새끼야.
아!
에이,
<laughs>
<laughs>
아, 짭새야 고맙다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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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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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 둥글게.
아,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.
아, 장전이 덜 됐어.
오!
아이씨.
아, 끌어치기 새끼야. <laughs> 이게 끌어치기다, 이 자식.
덤벼, 스턴 건 들고 덤벼, 새끼들아.
아.
<laughs> 존나 웃기네.
경찰 아저씨들, 저 새끼가 나 쳤어요.
또 뭐야?
저 새끼가 나 쳤어요. 아! 저 새끼가 나.
아, 뭐야.
으아!
LSPD.
아이씨.
<laughs>
LSPD.
<laughs> 아니, 1인칭으로 하니까 <laughs> 취약해 떨리네.
아직 안 썼다, 이 새끼야. 어!
<laughs>
좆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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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You're sunny.
도망가.
아!
아!
<laughs>
야, 누가 별 3개 떴냐?
몰라?
휘!
경찰 헬기 우연히 지나간 거야. 아. <laughs>
<laughs> 추락 사운드.
미치겠네.
<laughs> 찌리찌리시 이찌리찌리시였어?
1인칭 낫다, 1인칭이.
어, 1인칭이 낫다. <laughs>
아! <laughs>
어딨어? 여기 있다. <laughs> 어, 아니 왜 발로 차?
어, 나 왜 주먹이야? 나 왜 주먹임?
어. 태준이 칼 없어?
어!
<laughs> 아!
아! <laughs> 어!
들어가자!
뚝배기. <laughs> 어! 어!
아, 왜 발로 차냐고! 칼로 찔러야 될 거 아니야, 이씨.
이! 이! 아!
뚝배기.
아! 다리!
아, 진짜 개웃기네. 아.
<laughs>
공략법.
뒤지고 싶어? 태준아, 아 뭐야, 태준이한테 폭탄 좀.
이렇게 해가지고 모양이 죽일라 했지.
<laughs>
역시 아포칼립스 세상에서는 술 한잔 해야지.
아, 미친놈아!
어, 뭐야? 어?
아니, 수류탄 들고 있었는데.
<laughs> 보내버려.
아이고, 잘 처리하고 있구만. 역시 우리 팀원들 믿음직해.
던짐 수고.
안돼.
돈.
얘들아, 내가 처리하고 올게.
나와.
야! 아! 야! 아! 오오오오!
왜 뒤짐? 태준이 혼자 가는?
지금 하고 있긴 해.
아, 가보자고.
이래서 음주가 무서워.
아, 나 이제 눈에 뵈는 거 없다.
뭐라고?
아, 이거 젖 같은 그 여드름 맵 아니야. 이 여드름 존나 많은 맵.
다 썼다.
태준이 와인을 늘려. 아,
여드름 싫어.
너야로
너나 해라.
재민이 아니냐 저건 진짜.
아,
일본 재민이.
<laughs> 인정.
아, 너나 해라.
진짜로 내가 발로란트 아시아 서버 할 때 약간 저런 재민이 있긴 했음. 나한테 마이크로 스킨 스킨이지라길래 응 저까하고 안 했어.
몰라 그냥. 오케이, 다음번엔 더 빡센 차 들고 옴. 지금 이거 150만 달러 차임. 엄배 이 새끼들아.
좆됐다.
나 음주운전이어서 눈에 뵈는 거 없다.
저 뭔 차임?
프로젠 에메로스.
어머, 어머. 와, 미친 새끼.
오 씨발.
아니,
아니 죽어버렸네.
잠시만. 뭐야, 나 GT 여기까지 해야겠다.
왜?
나 내일 차 타고 가야겠어.
어?
짐 챙겨야 돼. 어, 퍽. 잠깐만. 빠이염.
바이.